자, 오늘 수업은 행복한 척은 하지 말라 라는 주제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행복한 척은 하지 말라. 우리는 지금 행복 따위 필요 없다라는 가정하에 그럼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제 행복한 척은 하지 말라 봅시다. 이때 또 다른 학생이 이렇게 물었다. 선생님, 행복도 가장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가장하다. 어떻게 말인가? 제가 부자라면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으로 말인가? 물론입니다. 제가 부끄럽지 않게 번 돈으로 말이죠. 어떻게 말인가? 좋은 집에서 멋진 아내와 함께 귀여운 아이를 키우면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신기한 곳을 여행하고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천국처럼 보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 마음속이 행복하든 말든 제 인생은 행복의 증거로 넘쳐날 테니까요. 그럴듯하네. 거기에다가 제가 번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충분한 기부나 배려를 베풀면 사람들은 저를 존경하기도 할 겁니다. 이 정도면 선생님 수업을 통해 얻는 행복에 비해 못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훌륭한 삶이군. 그렇겠네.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편이 행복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현실적 방법이 아닌가요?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돈으로 행복도 살 수 있다는 생각이군. 여러 사람이 했던 말이죠. 진정한 행복이 아니라는 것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인생이 행복의 증거로 넘쳐나고 존경까지 받으면 금상첨화 아닌가. 그렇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병에 걸려 거동도 불편하고 잘 먹지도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모든 게 무너져 내리겠죠. 자신뿐 아니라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그렇더라도 비슷하겠지? 그렇겠지요. 그리고 자네가 아무리 사람들에게 베풀더라도 세상 모든 사람이 자네를 좋아하겠나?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자네의 도움을 받고 싶었는데 받지 못했던 사람들은 불만이 있을 걸세. 그렇겠지요.
아무리 부자라도 이 세상에서 자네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그건 말할 필요도 없이 극소수 사람뿐이겠지요. 그건 국가도 못하는데 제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다면 누군가에게 베풀어서 얻는 행복은 얼마 안 되겠군. 아무리 부자라도 한 사람 개인이 무엇을 하겠습니까? 그렇겠죠? 자네가 좋은 집, 좋은 옷, 좋은 음식으로 행복하다 했는데 그런 좋은 것들이 처음 며칠은 행복하겠지만 그것이 일상화되면 별로 감흥이 없지 않겠나? 그렇겠죠. 뭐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 되겠지요. 그럼 그런 감흥 없는 것들을 누리면서 행복한 모습을 계속 연기하는 게 가능할까? 뭐 그건 어렵겠지요. 그렇다면 행복을 가장하기도 어렵겠지? 그렇겠네. 귀여운 아이를 키우면서 행복하다 했는데 아이를 키우며 느끼는 행복은 돈이 많은 부자면 더 행복할까? 뭐 조금은 더 행복하겠지만 그 면에서 가난한 사람들도 비슷하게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렇겠죠. 그럼 신기한 곳을 여행하면서 느끼는 행복은 꼭 부자여만 가능할까? 아니면 조금만 여유 있는 삶을 살아도 가능할까? 사실 뭐 엄청난 호화 여행이 아니라면 꼭 부자만 갈 수 있는 곳은 별로 없겠죠. 우주 여행이 아니라면요. 그리고 자네는 1년에 반 정도 6개월 동안 계속 여행한다면 정상적 삶이 가능하겠나? 아무리 여행을 좋아해도 그건 아니겠지요. 그럼 적당한 기간, 적당한 경비만 될 수 있다면 굳이 큰 부자는 아니어도 되지 않나? 물론 돈이 많으면 호화 여행은 할 수 있겠지만 말일세. 뭐 그렇긴 합니다. 사람이 가장 불행해지고 두려운 게 무엇이겠나? 죽음이겠죠. 건강관리를 좀 더 잘하기는 하겠지만 부자도 건강관리 잘 못하는 부자도 있긴 하겠지만 부자가 가난한 사람보다 건강하게 오래 산다고 생각하나?
장수하는 사람 중에서 부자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사람 행복의 가장 중요한 변수인 죽음에서도 부자가 그리 유리한 점은 별로 없는 것 같지 않나? 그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자네가 행복을 가장하려는 것들은 모두 그럴 수 없는 것들이지 않은가? 그렇군요. 우리는 가장하지 않는 것이 좋네. 처음은 사람들의 호감을 얻을 수 있겠지만 두 번째는 조롱거리로 전락한다네. 제가 가짜 행복이라 말씀드리긴 했지만 그것이 가짜인지 진짜인지 사실 저 자신도 모르는 것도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가짜 행복인지 진짜 행복인지. 노학자가 이야기합니다. 보통 스스로 알기 마련인데 잘 모르겠다는 말이군. 행복한 것 같기도 한데 선생님 말을 들으면 아닌 것 같고 그렇습니다. 집단 무의식. 집단 무의식에 우리 생각이 잠식당하면 행복도 세뇌된다네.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짜 진리로는 행복에 다가서지 못하지. 위장된 진리를 구분하는 방법은 단 세 사람의 동의를 구해보면 된다네. 세 사람의 동의는 충분하다고 합니다. 세 사람의 동의도 받지 못한다는 말인가요? 가짜 진리, 가짜 행복으로는 세 사람은커녕 한 사람의 동의도 얻기 어려울 거네. 사람들이 모두 그렇게 명석하게 남을 비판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사람들은 자기 일에는 어리석어도 남의 일에는 부처의 지혜로 무장하네. 한 사람도 설득하기 어려운 이유지. 그렇다고 합니다. 남의 일에는 그렇긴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자기 행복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저절로 알게 되니 걱정할 것 없네. 저절로 알게 된다고 하는군요. 자, 선생님, 저는 자존감이 조금 강한 것 같습니다. 어떤 뛰어난 사람의 생각이라도 제 생각보다 더 나아 보이지 않습니다. 제 지기 싫어하는 성격이 그렇게 만드는 것 같고요. 자네가 지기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가?
누군가 저보다 뛰어난 것을 참을 수 없습니다. 실제 현실은 어떻다고 생각하나요? 글쎄요, 저는 제가 뛰어나다고 생각해왔습니다. 자네가 아인슈타인보다 상대성 이론에 대해 뛰어난가? 그건 아닙니다. 자네가 모차르트보다 연주와 작곡을 잘하는가? 아닙니다. 자네가 제갈량보다 지략이 뛰어난가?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역사적 인물에는 이기려고 하지 않는 건가? 그런 것 같습니다. 자네 주변 인물과 역사적 인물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제 주변 인물은 경쟁 가능한 사람이고 역사적 인물은 경쟁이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존감이 문제가 아니라 경쟁심이 문제 아닌가? 그렇겠군요. 네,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자네는 죽을 때까지 경쟁을 멈출 수 있겠는가? 정말 죽기 바로 직전이라면요. 멈출 수 있겠죠. 그럼 죽을 때까지 행복할 수 없지 않겠나? 경쟁하며 행복할 수 없다는 말입니까? 그렇다고 봐야지. 경쟁을 통해 세상은 발전했고 또 그럴 것 아닙니까? 맞지. 하지만 경쟁은 다른 사람을 이기고 한 사람이 높은 자리를 차지하는 것 아닌가? 그렇죠. 그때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그건 자네 혼자 행복하지 않나? 네, 그래서 행복한 것 아닙니까? 조금 이기적이지 않나? 그건 능력이 부족하고 노력하지 않는 사람의 넋두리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100명을 누르고 자네가 차지한 자리가 그들의 넋두리로 가득하다면 자네도 편치 않을 걸세. 뭐 할 수 없지요. 자, 학생은 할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자네의 그 할 수 없지요가 바로 문제의 본질이라네. 경쟁의 승리자가 패배자를 고려하여 서로 가능한 정도의 행복을 나눈다면 괜찮겠지만 할 수 없다는 말로 모든 행복을 독차지하려 한다면 다른 사람들은 불행해지고 만다네. 그렇겠죠. 다시 말하자면 그건 할 수 없지요. 자네는 인생을 경쟁이라고 하지 않았나? 네, 그랬습니다. 그럼 전체 삶 속에서 경쟁은 계속될 것 아닌가?
그렇겠죠. 자네가 경쟁에서 언제까지나 계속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원히는 아니겠죠. 오랫동안 경쟁에서 이기려면 편법이나 불법을 사용할 수 있겠지? 글쎄요. 어쨌든 언젠가 경쟁에서 지면 자네의 행복도 무너지게 될 걸세. 그것이 행복을 쟁취한 바로 다음 날일 수도 있겠지. 제가 조금 억지를 부리는 것은 느껴집니다. 뭔가 경쟁에서 이김으로써 행복을 얻는다는 것, 그 자체가 약간 억지라는 것은 스스로도 알 수 있겠죠. 자네 말도 꼭 억지만은 아니네. 충분히 논리적이야. 하지만 우리가 찾는 삶의 목적, 최고의 행복과는 조금 다른 것임은 분명하네. 경쟁 속에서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은 사실 내 인생 경험 속에서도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행복을 갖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이 갖지 못한 것에 대한 솔직하고 담대한 인정이라네. 그럼 자기가 가진 것이 모습을 드러낼 걸세. 첫 번째 조건이라고 얘기합니다. 자신이 갖지 못한 것에 대한 솔직하고 담대한 인정. 사실 경쟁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보다 탁월한 자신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그렇지. 경쟁이 없으면 이런 탁월함을 위한 노력이 아무래도 줄어들긴 할 것 같습니다. 그럴 것 같나? 아닌가요? 그건 자네가 사람에 대해 깊이 생각할 시간이 부족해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의 어떤 면이죠? 콜럼버스의 신대륙 발견은 경쟁을 통한 것이 아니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도 경쟁과는 무관하지. 니체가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라는 책을 썼을 때 경쟁해서 쓴 것은 아니고 예수나 부처가 종교적 가르침을 설파할 때 경쟁이 끼어들 수는 없는 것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모나리자를 누군가와 경쟁해서 그린 것도 아니고 피라미드가 경쟁 속에서 만들어진 것은 물론 아니라네. 뉴턴의 만유인력이 경쟁 속에서 발견한 것은 아니고 에디슨의 전구도 그렇지. 경쟁이 크게 작용하는 것은 100m 달리기나 50m 수영 올림픽 시합에서뿐이지 않나. 그렇군요. 인간의 위대한 성취는 경쟁과는 관계없지.
경쟁이 없어도 사람은 노력한다. 자전거를 타기 위해서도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 아름다운 피아노곡을 연주하기 위해서도 마찬가지 아닌가. 행복은 말할 것도 없네. 사람은 경쟁 없이도 행복을 위해 노력한다는 말이군요. 그렇네. 자, 그러면 학생이 말합니다. 노력한다면 행복할 수 있을까요? 글쎄, 절대 불가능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요. 노력으로 행복할 수는 없다라고 학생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노학자, 왜 그런가? 행복하기 위해 너무, 너무 생각할 것이 많고 많은 것 같고 복잡하고 어려워 보입니다. 보통 사람은 행복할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수업 중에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가서 그런가 보군. 하지만 그런 것들은 모두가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네. 행복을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는 단 하나뿐이지. 지금 그것을 찾기 위해 여러 생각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자, 여러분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그걸 우리 같은 보통 사람이 찾을 수 있을까요? 신이 인간을 포함한 모든 것을 창조한 것은 틀림없지. 그러나 그 후 아무것도 하지 않았네. 사람을 믿기 때문이지. 행복쯤 문제없다니. 자, 우리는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행복을 위해 누구 말을 믿어야 하나요? 서점에 있는 책들마다 행복을 위한 방법이 다르고 강연으로 행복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의 생각도 다 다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하지만 기준은 있지. 행복의 기준. 우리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 자만 신뢰할 수 있네. 이는 신도 예외는 아니지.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 자. 서점에 있는 책들도 공짜로 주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책의 내용을 보면 알 수 있지 않나? 그 책이 돈을 벌기 위해 쓴 책인지 돈과 관계없이 정말 행복을 알려주려고 쓴 책인지 말이지.
결국 본인이 판단하는 거군요. 그렇네. 그럼 선생님, 혹시 신이 행복을 알려줄 수 있는 것 아닌가요? 종교를 통해 행복을 얻은 듯한 사람도 가끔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럴 수 있을 걸세. 그럼 결국 행복은 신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는 건가요? 신의 도움 없이 행복한 사람도 많네요. 그래도 살아가기 바쁜 보통 사람들에게는 좋은 해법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미 신은 두 번이나 죽었네. 첫 번째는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였고, 두 번째는 선한 자 다수에 의해서였지. 사람이 너무 많은 것을 바란다. 인간은 신을 두 번이나 죽였다고 합니다. 학자가. 니체의 말을 인용한 건가요? 첫 번째 죽음은 바로 그것이지. 두 번째 죽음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을 바란다는 것이 그 원인인가요? 과로사한 것이지. 신에게 행복을 기원하려 하는 자네 같은 사람이 너무 많았던 탓이네. 신이 죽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신이 죽었다. 무력화된 신을 말하는 것이네. 무력화된 신. 아무리 기도해도 들어줄 수 없는 거지. 그 말은 결국 신도 인간에게 행복을 줄 수 없다는 말이군요. 그렇네. 왜 그렇죠? 신이 죽었다고 하지 않았나? 그건 현학적 말씀이고 진짜 이유는 따로 있지 않습니까? 아, 눈치챘나? 그 정도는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건 인간의 자유의지 때문이네. 신도 그것은 어찌할 수 없지. 신이 인간에게 그것을 주었으니 어디야. 신이 준 자유의지로 신을 거역하는 그런 셈이지. 신이 아무리 행복하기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 가르쳐줘도 사람이 그것을 따르지 않으니 소용없겠군요. 그래서 행복은 신의 일이 아니라 인간의 일이라. 할 수 없는 거군요. 할 수 없다는 거군요. 우리 인간이 열심히 생각해내는 수밖에요. 다른 주제로 넘어갑니다. 선생님, 행복해지는 방법을 알기 위해 행복하지 않은 이유를 생각해 보는 것은 어떤가요?
좋은 생각이네. 자네의 경우는 어떤가? 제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조금 더 편한 시간을 갖지 못해서, 아침에 늦잠을 자지 못해서, 친구들과 여행을 가지 못해서, 더 좋은 직업을 갖지 못할 것 같아서, 미래가 불안해서, 마스크가 불편해서, 전공이 마음에 안 들어서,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좋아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서, 내가 더 멋지게 태어나지 못해서, 우리 집이 조금 더 부자이지 못해서, 뭐 이런 것들입니다. 자, 그랬더니 의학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행복하지 못할 만하네. 이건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날그날 새롭게 등장하는 저를 힘들게 하는 이유로 하루가 가득합니다. 행복할 시간과 여유가 없겠군. 그렇습니다. 사정이 이런데 어찌 행복을 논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세상 그 누구라도 행복할 수 없다는 건가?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제 주위에서 행복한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행복한 척하는 사람이 있듯이 행복하지 않은 척하는 사람도 있는 법이네. 왜 행복하지 않은 척을 하죠? 행복의 방해자, 공격자들이 있기 때문이지. 행복의 방해자, 공격자들이 있기 때문. 질투와 시기인가요? 그런 셈이지만 막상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걸세. 그렇겠죠. 그럼 어떻게 생각하죠? 다른 사람의 행복은 누군가를 더욱 불행하게 만들 것이네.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를 자신처럼 비슷하게 만들려 할 것이다. 이때 행복한 사람들이 느끼는 행복이 가짜라고 이야기하겠지. 예를 들면 소박함이나 청빈함 속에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무능을 위장하지 말라고 호통치겠지. 그런 사람들은 피하는 것이 좋겠군요. 그렇겠지. 어쨌든 삶 속에서 이어지는 제 불편함은 저를 행복으로 접근하지 못하게 할 것은 불편합니다. 그렇겠죠? 그런가? 그런데 바람이 동쪽으로 불거나 서쪽으로 불거나 우리는 별로 불만이 없지 않은가? 작은 것을 웃어넘기면 행복이 바로 눈앞이라니. 어떻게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이러나 저러나 비슷한 것은 그냥 넘어가라는 뜻이지. 예를 들면요. 조금 더 편한 시간을 갖나 갖지 못하나 그게 정말 큰 문제인가? 정말 큰 문제는 아니겠죠. 아침에 늦잠을 자지 못하는 것이 정말 삶을 불행하게 하나? 그것으로 불행까지는 아니죠. 친구들과 여행을 가지 못한 것이 정말 그렇게 슬픈 일인가? 뭐 아쉽기는 하지만 뭐 그 정도는 아니겠죠. 더 좋은 직업을 갖는 것이 정말 그렇게 삶을 어렵게 하는 일인가? 다른 직업도 나름대로 의미와 가치는 있지 않겠나? 그렇겠죠. 미래가 불안한 것이 그렇게 자녀를 불행하게 만드나? 그것으로 불행하지는 않습니다. 마스크가 불편한 것이 그렇게 자녀를 괴롭혀 행복하지 못하게 하나? 아닙니다. 전공이 마음에 안 드는 것이 그렇게 괴로운가? 부전공을 하지 않으면 되지 않겠는가? 그렇긴 합니다. 자, 더는 묻지 않겠네. 이렇게 다시 묻는 이유는 이런저런 것이 다 모여서 큰 바람처럼 느껴질지 몰라도 사실 그런 것들은 동쪽으로 불다 서쪽으로 부는 작은 바람일 뿐이고. 그렇죠? 자네 행복과는 관계없다네. 만약에 그런 작은 불행으로 행복할 수 없다면 세상 누구도 절대 행복할 수 없을 걸세. 행복하려면 작은 불행은 가볍게 여기라는 거죠. 한번 그렇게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한비는 말더듬이었지. 한비자의 한비죠. 만일 그가 그것을 불행으로 여겨 자기 삶을 자포자기했다면 한비자라는 책도 진나라의 중국 통일도 없었을 것이네. 그렇군요. 선생님의 말씀은 이해하는데 그런 작은 불행이 목에 걸리고 그것으로 자꾸 소화불량이 되어버리니 어찌해야 합니까? 자, 꿈속에서는 아무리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요리책은 아무리 보아도 배부르지 않은 법이라네. 그렇죠? 네. 우리의 행복은 꿈속에 있는 것도 요리책 속에 있는 것도 아닌 진짜 세상 속에 있는 거라네. 작은 불행은 꿈속에서처럼 요리책에서처럼 우리 행복과 별로 관계가 없는 거죠.
선생님 수업을 들으며 든 생각이지만 행복과 지식은 꽤 깊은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식은 우리를 행복하게 할 것임이 틀림없습니다. 선생님도 혹시 수업하시면서 스스로 행복하시나요? 내가 행복하다 행복하지 않다 하면 자네들 행복 찾기에 방해가 될 것이야. 지식 자랑은 20살 청년 시절로 충분하지. 그 후에는 지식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을 것이야. 행복과 지식은 먼 친척도 아니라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생각해 본 내용입니다. 오늘은 행복한 척은 하지 말라라는 주제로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행복 따위 필요 없이 우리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행복한 척은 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군요. 자, 다음 이야기는 행복을 위해 행복을 희생하지 말라. 제목 잠깐 보죠. 이게 행복을 위해 행복을 희생하지 말라는 주제로, 이 주제로 우리 다음 시간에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행복을 희생하면서 살지 말라고 다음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